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유해물질의 화학적 처리부터 같이 볼게요. 자, 암모니아 탈기법과 펜턴 반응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 암모니아를 기체 상태로 날려보냅니다. 그러면 여기가 기체 상태거든요. 물속에는 암모늄 이온이라는 이러한 상태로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뒤로 가는 이 역반응을 유도해야 되는데 이 역반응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pH가 높아야 됩니다. pH를 약 한 10에서 11까지 높여주게 되면은 이 OH가 많아지게 되면서 이게 감소한 역반응이 우세하게 되는 이게 평형의 원리가 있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능사에서는 이 역반응이 진행이 되는데 그때 조건이 pH가 10에서 11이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pH 범위가 알칼리성이어야 되고요. 이름이 air stripping, 암모니아 탈기법, 공기 탈기법, 공기 stripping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막 섞어 쓰는데 결국은 암모니아와 탈기와 에어와 stripping이라는 단어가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 펜턴 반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난분해성 유기물을 생분해성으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해줘요. 얘가 무엇이? 펜턴 시약이 해서 펜턴 시약이 뭐냐 이거죠. 이 펜턴 시약이 들어가서 펜턴 산화 반응이라는 걸 하게 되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유기물의 변화가 있게 됩니다. 보면은 과산화수소와 철염 Fe죠. 이 Fe와 과산화수소 H2O2 이렇게 돼요. 이 둘이 펜턴 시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산화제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철염 같은 경우에는 촉매로서 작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때 펜턴 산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pH가 3에서 4.5 정도로 산성 상태가 돼야 되고요. 펜턴 시약을 넣고 그리고 중화를 통해서 응집제를 주입하고 침전을 시켜요. 그래야지만 이제 그 pH 7 부근이 되면서 침전이 잘 이루어지죠. 그리고 이제 방류의 순서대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물학적 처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생물학적 처리에서 우리가 이제 호기성 어떠한 그런 반응 뭐 이런 걸 또 얘기를 합니다. 보면은 이제 미생물이 유기물을 산화 분해하면서 결국은 이산화탄소와 H2O를 형성하는 그 반응으로 가는데 이때 유기물을 포도당 글루코스로 가정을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6이 들어가고 여기도 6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활성슬러지법과 그 변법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여기서부터 쭉 소개가 될 거예요. 자, 이 호기성 미생물에 의해서 이 유기물이 분해가 되는데 간단한 형태로 이렇게 분해가 되겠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광합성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이쪽으로 가는 경우는 또 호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활성슬러지법은 어떤 거냐면 1차 침전지까지 오면서 이게 건더기들을 많이 걸러냅니다. 그래서 미생물이 먹지 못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좀 큰 유기물 덩어리들이 1차 침전지에서 제거가 되고요. 포기조로 넘어오는데 이 포기조라는 뜻은 공기를 계속 넣어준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미생물이랑 공기랑 먹이가 이 안에서 막 섞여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미생물의 증식 단계에서 이야기했었던 감소성장과 내생호흡 그 사이에 그 사이가 오게 되도록 이 안을 조절을 해서 요 작은 유기물 하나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미생물들이 달라붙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걔네들이 막 이렇게 치열하게 먹이를 물고 안 나요. 하나의 커다란 생물학적 플럭을 형성할 수 있는데 그거를 2차 침전지로 넘겨서 가라앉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쏙 가라앉은 애들만 골라내면 유기물을 제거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막 하고 있는데 보니까 미생물이 좀 부족해요. 그러면 가라앉은 애들 중에, 여기 있는 애들 중에 너 배가 덜 찬 사람 있지? 나오라 그래요. 그럼 걔를 앞으로 돌려 보내줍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반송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때 이동하는 그 슬러지를 반송 슬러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2차 침전지에서 가라앉은 그 슬러지는 이쪽으로 가면 반송, 이쪽으로 가면 잉여라고 얘기를 해요. 잉여는 뭐냐면 이제 폐기하는 그런 과정으로 가는 슬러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잉여 슬러지는 농축, 소화, 계량, 탈수, 그리고 최종 처분으로 이제 폐기가 매립으로 이제 결국은 가게 되겠고요. 반송 슬러지는 다시 포기조로 와서 이 안에서 미생물과 유기물이 이제 결합, 혼합이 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얘가 또 가가지고 더 먹는 거지. 이렇게 흐름을 볼 수가 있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개요를 한번 볼게요. 앞에 설명드린 거를 이제 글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하수에 공기를 주입을 하고요. 교반을 합니다. 그래서 미생물과 유기물이 계속 반응을 해서 결국은 활성 슬러지라고 하는 응집성의 플럭을 형성하게 되는 그러한 생물학적 처리 공법이다. 그 다음에 미생물이 이제 이렇게 있고 유기물은 좀 작아요. 큰 덩어리가 된다 이거죠. 그리고 미생물 대사에 의해서 뭐 일부 제거되고 새로운 슬러지로 전환이 된다 이거고요. 그리고 공급, 산소의 공급과 물의 흐름 이런 것들을 계속 진행을 하면서 어디로? 2차 침전지로 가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러면 고액이 분리가 되겠고요. 일부는 다시 앞으로 가면서 반송이 됩니다. 그리고 잉여는 슬러지를 처리한 그 과정으로 이동하게 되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이러한 시스템을 잘 운영하기 위한 각각의 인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주요 설계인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서는 설계 값을 얼마로 잡아야 되는 거, 이것과 공식이 뭐냐 두 가지로 우리가 준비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기능사에서는 대부분 이러한 단위들이 거의 똑같이 나오면서 대입만 해서 나올 수 있도록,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이러한 간단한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MLSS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혼합된 SS라는 뜻이에요. M이 믹스라는 뜻입니다. 믹스. 그 다음에 이 포기조 안에 혼합되어 있는 부유물질들이라는 뜻인데, 결국은 MLSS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미생물량을 의미합니다. 왜 그러냐면 미생물이 많고 유기물은 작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미생물로 우리가 이루어져 있을 거야 라고 그냥 이야기를 하죠. 정확한 의미는 이제 포기전에 부유물질의 총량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적정한 양은 1500에서 한 2500, 뭐 2000에서 2500, 뭐 요 사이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BOD 용적 부하라는 게 있어요. 부피당 BOD의 킬로그램 per day가 됩니다. 그래서 단위가 세제곱미터와 킬로그램 per day가 되겠죠. 부피와 부하량이에요. 유량과 농도를 곱합니다. 그런데 단위가 세제곱미터 per day고 밀리그램 per 리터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10의 6승 밀리그램이 1kg이 되겠고 10의 3승 리터가 1세제곱미터가 되는 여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해야지만이 킬로그램과 세제곱미터와 데이만 단위가 남게 돼요. 요거 문제 풀 때 단위의 환산에 주의해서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OD MLSS 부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FMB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푸드와 미생물, 먹이와 미생물과의 비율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위에는 유량과 BOD 농도를 곱하고요. 밑에는 포기조의 부피와 그 다음에 MLSS의 농도를 곱해서 약분이 다 돼요. 어떻게? 세제곱미터 per day 곱하기 밀리그램 per 리터, 세제곱미터, 밀리그램 per 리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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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살아요. 그런데 질량과 질량과 시간의 개념이라 여기는 약분하지 말고 우리 그냥 쓰자 해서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 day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유량, BOD 농도, 포기조의 부피, MLSS 농도가 이렇게 들어가서 BOD, MLSS 부하, 다시 얘기하면 FMB를 결정을 한다. 얼마가 적정한 값이니 물어보면은 0.2에서 0.5예요. 즉 미생물이 많고 먹이가 작아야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달려가서 막 물고 뜯으면서 어떻게 됩니까? 단단하고 큰 플럭을 형성할 수 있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반송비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유입 유량에 대한 반송 유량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 반송은 포기조 내의 MLSS의 양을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 반송이라는 거 한다 그랬고, 그 반송의 비율은 어떻게 계산되느냐? 요렇게 우리가 산정할 수 있습니다. XR과 그다음에 X, X-SSI인데 반송비 R은 X라고 해서 MLSS의 농도, XR은 반송되는 반송 슬러지의 농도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SSI는 유입되는 SS의 농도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식은 요 식입니다. 유입 SS는 무시하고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차 침전지에서 흘러나올 때 여기서 얘기하는 SS는 없다라고 작은 거죠, 사실은. 이야기하고, 대부분 이제 그 반송되는 슬러지 중에 들어있는 미생물의 양이 대부분일 거니까 요거는 굳이 큰 어떠한 그 인자가 되지는 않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공식이 사실은 조금 더 우리한테는 자주 출제가 되는데, 요 둘은 근데 막상막하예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SSI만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XR이라는 개념은 반송 슬러지의 농도인데, 반송 슬러지는 어디서 왔냐면 2차 침전지에서 이렇게 가라앉은 이 구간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10의 6승과 SVI 또는 100-SV30 요 개념으로 바꿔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즉 가라앉은 이 슬러지의 농도 또는 부피에 대한 지수 이런 것들로 이 농도를 대변할 수가 있어요. 이게 공식을 이제 단위를 이제 바꿔가면서 유도하고 뭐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한데, 우리 기능사에서는 여기를 공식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얘보다는 이게 시험에 조금 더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SVI와 SV30은 어떤 의미를 갖냐면 이 밑에 내용이 나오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 밑에 가서 다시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VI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슬러지 용적 지수 또는 부피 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MLSS에 대한 농도분의 SV30이라고 하는데, SV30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포기조에 물을 떴어요. 그래서 1리터를 채웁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겠죠? 30분을 기다려요. 그러면 일정한 슬러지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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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는 걸 볼 수 있어요. 마치 2차 침전지를 조그맣게 만들어 놓은 것과 같습니다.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SV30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반송 슬러지의 농도를, 반송비를 구할 때 반송 슬러지의 농도를 SV30과 SVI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SVI는 SV30이 밀리리터일 때는 10의 3승을 곱해주면 되겠고, SV가 30%로 가는 경우에는 얘네들이 결국 10배 차이 나거든요. 1리터 기준으로 하는 실험이라 10의 4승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3승과 4승, 예를 들어서 200ml다 여기 200 들어가고요. 퍼센트로 바꾸면 20%죠? 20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VI 값이 나오게 되겠고, 이 의미가 슬러지 용적 지수 이렇게 돼요. 그래서 50에서 150이 정상 범위예요. 얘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숫자가 너무 커졌어요. 200이 넘어갑니다. 그럼 무슨 뜻이냐면 잘 가라앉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슬러지 팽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50에서 150이 정상, 200이 넘어가면 슬러지 팽화 현상이 일어난다. 그리고 얘를 갖다가 100 이렇게 나눠버리면 됩니다. 100 per SVI. 그러면은 뭐가 나오냐면 SDI라고 해서 슬러지 밀도 지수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100은 그대로예요. 이 자리에 SDI가 와도 SVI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결국은 100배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이거는 100배 차이가 난다는 개념이 아니라 단위를 환산해서 밀리리터나 뭐 그램 이런 단위를 환산하다 보니까 결국은 100이라는 인자가 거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물의 밀도를 1로 보기 때문에 슬러지의 밀도도 1로 거의 보게 되겠습니다. 이 공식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